안녕하세요. 소설가 천선란입니다. 제가 올해 이 해시태그 문학선이라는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생태 부분에 소설 레시를 실었는데요. 레시라는 소설은 바다 생명체가 죽어가기 시작하면서 바다를 살리기 위해 우-, 어, 인간들이 우주로 나아가는 이야기로 지금 지구에 일어나고 있는 환경 파괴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소설인데요. 이 해시태그 문학선에는 제 레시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가님들이 지구 온난화에 관한 그리고 무너지는 생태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소설들이 그 이천이십일 년을 빛낸 소설들이 가득 담겨있는 소설입니다. 작년에 가장 핫했던 키워드인 생태와 그리고 또 다른 버전으로는 젠더가 있는데요. 해시태그 문학선은 앞으로도 그 해에 가장 핫한 키워드로 이루어진 소설들을 가득 담아서 출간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깐요. 앞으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주목해주시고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구의 바다가 죽기 시작한 것은 몇천 년을 얼어있던 빙하가 녹기 시작하며 벌어진 일이었다. 그 시작점이 남극이었으므로 바다를 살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발병지에서 원인을 알아내는 게 중요했다. 연구자들은 바다의 죽음이 변종 파지에 의한 미생물 파괴라는 것과 그 파지가 수억 년 동안 빙하 속에 잠들어 있었다는 것을 알아냈다. 파지를 막으려면 그에 맞서는 새로운 바이러스가 필요했지만 바다가 죽어가는 속도를 인간은 따라잡을 수 없었다. 엔셀라두스의 바다는 지구의 바다와 성분이 비슷했으며 위성을 감싼 얼음 속에 미생물과 바이러스가 잠들어 있었다. 인간이 위성의 주인들을 깨웠으므로 생명체가 생겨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였다. 레시가 이 바다의 주인이었다. 레시가 인간을 공격한다면 응당 인간이 떠나가는 것이 맞았다.